안녕하세요. 문화예술 중심으로 어, 강의를 하고 그리고 또 방송을 하는 정효찬이라고 합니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책은 음, 로라 커밍이 지은 자화상의 비밀이라는 책입니다. 김진실 씨가 어, 옮겼고요. 그 다음에 아트북스에서 어, 어, 출판된 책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이 년에 원래 화가의 얼굴 자화상이라는 이름으로 음, 발간이 되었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다시 재발간이 되었습니다. 자화상의 비밀이라는 아주 비밀스러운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이름 좋습니다. 뭔가 파고 들어가고 싶은, 그리고 또 들춰보고 싶은 그런 비밀이라는 단어가 있어서 어, 매우 좋습니다. 아, 로라 커밍은 음, 영국의 미술평론가이십니다. 아, 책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림을 매우 사랑하시는 분이고 화가에 대한 호기심이 엄청나서 열정과 애정을 가지고 그림을 분석하고 평론하고 있다라는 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로라 커밍은 아, 그 외에도 뭐 방송활동, 다양한 미디어와 관련된 활동을 통해서 미술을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또 친근하게 또 어, 쉽고 재미있게 전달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화상 비밀은 말 그대로 화가들의 자화상에 얽힌 그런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그런 말이 있죠. 어, 우리가 아는 만큼의 세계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책을 펴게 됩니다. 새로운 세계를 알기 위해서 혹은 나의 세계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여행을 하게 되죠. 일상으로 복귀해야 하는 보통의 여행자들은 여행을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사전에 답사를 하거나 먼저 여행을 했던 사람들의 리뷰를 들여다보면서 예습을 하곤 합니다. 이런 여행은 결국 타인의 경험을 답습하게 되는 그런 여행이기도 하죠. 책의 저자 로라 커밍은 아는 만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는 만큼 알게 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지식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예술에 대한 열정과 그리고 또 화가에 대한 호기심으로 작품들과 진심으로 소통한 그런 경험을 독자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책의 내용을 조금 소개해 드리게 된다면은 음, 예술가들의 위치가 지금과 같지 않았던 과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현대인들에게 예술가는 예술의 그런 고뇌와 창작에 관련된 많은 찬사를 보내고 있죠. 대가를 또 큰 돈으로 어, 지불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존 원이라고 하는 그래피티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이 그래피티 아티스트가 아, 남긴 작품이 있는데 가로 칠 미터, 세로 이 점 사 미터의 거대한 벽에다가 한 두 시간여를 공을 들여 낙서를 했죠. 이 낙서 작품이 오억입니다. 오억짜리 낙서 작품이 그 서울의 어떤 공간에 걸려 있는데 지나가던 남녀 커플이 이게 낙서 체험인가 라는 생각을 하고 밑에 두었던 페인트통과 붓을 가지고 자신도 낙서를 해버려서 굉장히 지금 현재 난감한 상태에 빠져 있다라는 뉴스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자, 두 시간 동안 했던 낙서가 오억이다. 아, 일반 사람들은 <laughs> 상상하기 힘든 그런 가치죠. 이건 무엇을 말하냐면은 어, 예술가들의 위치를 얘기를 합니다. 낙서라도 예술가가 하게 되면은 아, 수억 원의 가치를 받게 되는 것이 지금의 에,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과거 예술가들은 큰 보상을 받을 수 없었던 낮은 신분이었습니다. 에, 자화상이라는 것이 처음 등장할 때쯤의 예술가들은 사실은 그림을 잘 그리는 기능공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아, 그 기능공들은 예술 작품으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아, 누군가의 고용이 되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해야 돈을 받고 그리고 먹고 살 수 있었던 그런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돈과 권력의 고용을 당해야 음, 일거리를 따낼 수가 있고 그래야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시절에 음, 아무도 주문하지 않았던 자화상을 그렸던 예술가들의 마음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저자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울 속에 나를 들여다보며 완성했었을 그런 화가들의 자화상 속에 강렬한 눈빛을 타고 그 화가들의 세상으로 독자들을 안내를 합니다. 작가가 이야기하는 음, 가장 최초의 주체적인 예술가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낸 화가를 알프레히트 뒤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뒤러는 천사백구십 년대 주로 활동을 했었던 그런 화가인데 천사백구십팔 년에 뒤러가 에칭이라는 기법으로 만든 일종의 동판화입니다. 에칭이라는 기법으로 만든 요한계시록의 네 기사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작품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던 것에 주목을 합니다. 천사백구십팔 년이라면은 어, 이 년 뒤면은 천오백 년이 됩니다. 천오백 년은 한 세기가 바뀌는 세기말을 의미를 하겠죠. 아, 천구백구십구 년도에서 이천 년도를 넘어갈 때, 에, 우리가 겪었던 세기말도 있습니다. 뭐, 이단 종교들이 나타나고 뭐 세상이 멸망할 거다라는 그런 흉흉한 소문들, 가짜 뉴스들이 엄청나게 퍼졌었는데 천사백구십팔 년도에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이라는 것은 어, 결국 세기 말에 대한 예언서인데 여러 가지 조짐들이 있죠. 뭐, 어, 전염병이 돈다, 전쟁이 있다, 기근이 생긴다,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멸망의 조짐으로 보는 그런 복음서인데 이 복음서에 관련된 그림을 그린 겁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세기말적인 현상으로 사보나롤라와 같은 사제들이 타락한 세상을 저주하면서 하늘의 심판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라고 얘기하면서 타락의 상징으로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 같은 이런 그림을 화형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었었죠.
아무튼 어, 뒤죽박죽 정신없는 그러한 시절에 알프레트 뒤러가 음, 세기말을 향한 그런 그림을 그려내게 되죠. 이 그림이 알프레드 뒤러에게 엄청난 돈을 벌게 해줍니다. 보통은 이때 당시에는 그림을 그려서 출판업자들에게 납품을 하는 그런 방식이었다면 뒤러는 자신이 그림을 그리고 출판업자들을 사서 출판사를 운영을 하게 됩니다. 출판사 씨이오가 되는 거죠. 출판사 씨이오가 되어서 책을 출간했는데, 에, 막연히 그냥 그렇게 글로만 보였던, 어, 멸망의 어떤 모습들을 구체적인 그림과 함께 제공한 이 뒤러의 요한계시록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뒤러를 어, 떡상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음, 자본가들에게, 권력자들에게 고용되지 않아도 뒤러는 이제 자기 스스로가 돈을 벌 수 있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되어 버렸죠. 자존감이 회복되고 자신의 정체성을 확보한 인간이 아주 독립적이면서 그리고 자유로운 자신을 직시하면서 표현한 그림이 탄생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뒤러의 자화상입니다. 정면을 응시하고 있고 자신의 모습을 마치 예수의 모습과 흡사하게 그림을 그렸고요. 그리고 또 입고 있는 옷을 보면은요, 모피코트 같은 것도 입고 있으면서 소위 말하는 flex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을 보면서 현대인들의 에스엔에스가 떠올랐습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으로 대표되는 에스엔에스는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를 표현하고 기록하면서 누군가 끊임없이 에, 나를 전달하고 또 좋아요를 강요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거의 자화상은 그림을 그리는 기술을 연마한 특정 직업의 사람만이 가능했었던 분야였습니다. 하지만은 어, 카메라, 통신, 특히 스마트폰의 등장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예술가가 될 수 있게 되었고요. 다양한 어플의 개발은 스스로가 스스로를 만족시킬 수 있는 충분한 트릭의 기술을 제공함으로써 대중들이 부러워할 만큼의 왜곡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세상이 되어버린 거죠. 기술의 힘으로 만든 왜곡의 이미지에 우리는 어, 기쁨과 슬픔, 어, 행복과 우울, 성공과 좌절, 평안과 분노와 같은 나의 감정들을 적어서 에스엔에스라는 전시장에 걸어놓고 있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로라커밍의 책 자화상의 비밀이 좋았던 이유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과거 화가들의 자화상을 통해서 그들의 삶의 여정을 따라가면서 현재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하기 위해 나의 삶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는 우리 스스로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화상의 비밀을 읽은 저 역시 에스엔에스를 열어서 내 느낌을 적어 업데이트를 하여 나의 일상을 기록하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죠. 나는 책 읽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고 있었습니다.